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해볼 게임은 의지의 히어로입니다.
의지의 히어로.
근데 있잖아요. 오늘 여기선 의지의 히어로 보물상자를 못 먹도록 일단 다 폐, 폐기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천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젖꼭지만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바로 시작합니다.
바로 내려가지고 이건 먹고 용암 맵으로 가버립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바로 가버리고, 아, 용암에 감염된 오크들, 와, 바로 피해버리고 내갑니다. 그리고 열려있다 얼른 가야지. 따따따따따따따. 비행기, 너 의지의 히어로, 너는 내 사랑. 하지만 이렇게 하는 건 나 사실 어리지롱. 그래서 나는 이걸 사랑하다간 엄마한테 뚫어 맞는다. <laughs> 두드려 맞는다. 야, 오크들 있어요. 위로 올라갑니다. 와. 떴다 떴다 비행기 나와라 망치의 힘. 하지만 쓸데없는 건 여전하구나. 잘 가셈. 와, 이게 안 죽는다고? 와, 대박인데. 님들 잘 보고 계시나요? 오늘 오늘 진짜 천점 못 가면 엉덩이로 이름 쓰기 세 번씩이나 하겠습니다.
진짜요?
네. 뭐 근데 여기서는 풍차에선 갑분사가 잘 나오거든요. 아, 이럴 땐 하지만 백구십이, 이백 점 가기 전까지는
광고 보고 만나요. 아, 광고로 만났습니다.
자, 광고 후에 또 만났습니다. 자, 온, 자, 계속 해볼까요? 와, 진짜 망크, 망치, 떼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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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살. 오, 바로 가버리네. 도대체 보스 맵은, 보스는 참 쉽네요. 근데 있잖아요, 밍모 유튜브 좋아하시는 분 손들어 봐보세요.
저요, 저요, 저요.
밍모 유튜브 진짜 개, 핵꿀잼이죠? 네, 밍모 유튜브 저도 사랑하니까 이렇게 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죽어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가버리다가 용암맵, 뭐, 바로 펫이 나왔고, 용암맵 이십에서 갑니다. 이렇게. 와, 용암맵이라 그런지 정말 대박인데요. 하나, 둘, 셋. 와, 왜 땅에 안 다지? 뭐, 핵꿀잼, 빅잼, 핵잼, 우리잼, 도리도리잼, 잼, 밍모 유튜브. 와, 진짜 대박인데요. 아, 안 가, 안 가죠, 안 가죠. 가, 가라고. 야, 야, 이 녀석아. 어, 드디어 갔네. 따따따따, 따따따따. 장목이 뜰뜰뜰뜰뜰 먹어주고 바로 나옴. 끄끄끄. 어, 또 용암맵 이번엔 안 가. 왠지 불길한 느낌이 들어. 음. 자, 따따따. 백점 보스. 바로 무난하게 죽여주고. 음, 보스가 더 쉬워. 잘가. 자, 플레이로. 어, 폭탄 네 배네. 자, 들어갑니다. 아, 들어간다. 어, 도대체 몇 번을 해? 어, 바로 나비가 해줬네요. 하지만 어림없었다. 와, 폭탄. 폭탄 핵꿀잼인데? 폭탄 터트리는 거 정말 핵꿀잼인데? 바로 가보다. 호토토토토! 빠빠빠 빠빠빵 빠빠빵 빠꾸똥꾸 빠꾸똥꾸야. 에? 잘가. 잘가 오크들아. 다음 생에선 내가 꼭 키스해주면서 돌아올게. 하지만 오크들은 그런 거 바라지 않는다.
아! 바로 가버렸네. 어디로? 저, 저승으로. 좋아. 해, 해적맵으로 가야겠다. 음, 해적맵. 여기에선 해적맵이 겁나 좀 어렵지만, 아무튼, 아, 이 녀석을 구하라네. 좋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적맵에서 오백, 오백을 한번, 오백 점 가, 아, 음, 오백 점을 가고, 못 가면 진짜 이번엔 꿀밤 세 대 맞겠습니다. 아니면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무한의 농장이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제가 무한의 농장은 이미 다 로봇의 신까지 전부 다 깼거든요. 뭐 궁금하시면 한번 해보세요. 아, 맞다. 이럴 땐, 어, 에이, 지긋지긋한 광고. 잠깐만요.
어?
가겠습니다.
당신 죽었잖아요.
저요?
젖꼭지빵만쥬 다음에 봐요.